행복아, 오늘도 잘 찍어라. 1등. 오늘 1등. 에? 야, 멋있다, 야. 팀복이 보니까. 에?
바람 바다 저 끝 어딘가 사랑을 찾아서 하얀 꼬리를 세워 길 떠나는 나는 바다의 큰 고래. Oh, 왜 이렇게 너를 찾아서 계속 헤매고 있나. 저 하얀 파도는 내 마음을 다시 흔들어 너를 사랑하게 해. 너를 찾아서 나의 지친 몸짓은 파도 위를 가르네. 너 하나만 나를 편히 쉬게 할 꿈인 걸 넌 아는지. 어느 날 어느 외딴 바다에 고래를 본다면 꼭 한 번쯤 손을 흔들어줘. 혹시 널 아는 나일지도 모르니. 너는 바다야, 나는 그 안에 있는 작은 고래 한 마리. 왜 이렇게 돌고 돌아야 하나 내 맘 왜 몰라. 한 잔 두 잔 술에 잊혀질 줄 알았어. 운명이란 없다고 말했었던 나인데 다시 만난 너를 보며 사랑에 빠져 이제 꿈을 찾아 떠나 바다를 향해.
파도 위를 가는데 I fall in love again. 너 하나만 나를 편히 쉬게 할 너 하나만 fall in love again. 너를 찾아서 나의 지친 몸짓은.
빨리, 자, 여러분, 우리 꿈나무들입니다. 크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1등, 3등, 1등, 박건준, 시오크, 광주광역시 소속입니다. 2등, 이행복, FLY HIGH PARAGLIDING SCHOOL, 세종특별자치시 소속입니다. 3위, 권민재, 창원패러 경남연합회 소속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포토타임. 포토타임. 아니죠. 중간에 껴주셔야죠. 자, 시상은 우리 인천시 연합회 박영준 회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자, 1위 어르신부 김재규님, 창원패러 경상남도 연합회 소속입니다. 2위 김성열 어르신, 사천 와룡팀의 경상남도 연합회 소속입니다. 3위 박대보 어르신, 박태봉 어르신, 플라이하이 세종특별자치시 소속이십니다.
박태봉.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좀 주십시오. 우리 연장자분들이십니다. 정효, 광주 패러스쿨 광주광역시 소속입니다. 자, 2위는 정순분, 구례패러 전라남도 연합회 소속입니다. 자, 3위 양동화, FLY HIGH PARAGLIDING SCHOOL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자, 포토타임 되겠습니다. 빨리 중간에 끼세요, 포토타임.